소소하지만 확실하게 행복해지는 방법, 한 입이면 가능합니다. 맛의 고장 여수가 특산물을 활용한 디저트로 우리에게 또 한 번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여수의 맛을 품은 이색 디저트를 찾아 지금 떠나보시죠. 과연 어떤 특별한 디저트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수의 맛을 담은 디저트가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았는데요. 바로 이곳은 이순신 광장입니다. 과연 디저트에 여수의 맛이 얼마나 담겨 있을지 여러분께 맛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보러 가시죠. 이색 디저트 그 첫 번째 주자는 도넛입니다. 고소하면서도 어딘가 독특한 향에 호기심을 가득 안고 찾아가 보는데요. 맛있다고 소문이 난 도넛을 찾아 저처럼 아침부터 부지런히 나선 분들이 가득합니다.
디저트 하면 도넛 빼놓을 수 없죠.
과연 어떤 맛일지 제가 직접 물어봤습니다.
그쵸.
맛있어요. 빵 쫄깃쫄깃하고 안에 버터도 맛있어요.
하나도 안 느끼하고 크림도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뭐가 다를까요?
반죽부터 발효까지 이 모든 게 매일 아침 이루어지는데요. 이제 갓 세상에 나온 도넛의 맛있는 행렬이 펼쳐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들어오면서 그냥 입구에서부터 그냥 맛있는 냄새가 그냥 솔솔 풍기는데.
네.
아니 들어오면서 그려봤는데 신이 내린 명물.
맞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근데 이름도 재밌습니다. 갓버터 도나스.
그렇죠.
그렇죠. 특이한데 이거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저희는 돌산 갓에서 나는 갓으로 만든 도넛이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고,
오.
예.
프랑스산 고메 버터랑 이제 프랑스산 이제 뭐 밀가루 이런 좀 되게 좋은 그 제빵에서 되게 좋은 것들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만든 뭐 여수만의 좀 장점을 많이 가진 도넛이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생소한 조합일 수 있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돌산 갓이라는 게 갓김치 말고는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좀 새로운 방법으로 좀 구현해낼 수 있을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갓을 잘게 다져 고소한 버터와 섞은 후 따끈따끈한 도넛 안에 갓버터 크림 채워 넣으면 완성. 광장에는 이미 도넛 삼미경이 빠진 여행객들로 가득합니다. 다들 그 맛에 푹
여수에서만 맛볼 수 있으니까.
그렇죠.
빠진 것 같은데요.
뭔가 좀 특별하죠.
너무 맛있어요.
굉장히 맛이 궁금하네요.
네.
부드럽고 약간 갓향도 나고, 너무 맛있어요.
깔끔한 맛을 같이 잡아주니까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어.
이 집만의 귀여운 육각형 상자를 열면 윤기 흐르는 도넛에 먹음직스러운 자태가 펼쳐집니다.
일단 비주얼 좋아요.
비주얼 합격. <laughs>
오, 어때요? 네, 색감 합격 아닙니까?
합격. 네. 맛도 합격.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고 고소하고 이 빵이 쫄깃쫄깃한 식감도 살아있고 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버터의 부드러움, 고소함, 거기다가 이 돌산갓에 이 알싸한 감칠맛이 살짝 들어간 게 정말 oh my god입니다.
진짜 맛이 궁금하네요.
이 기세에 이어서 다음으로 맛볼 이색 디저트는 스콘인데요. 여수의 맛을 품은 스콘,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디저트 맛집이 또 이곳에 있다고 찾았는데. 네. 오? 혹시 이겁니까?
이겁니다.
와, 아니 이거 뭐 깔도 약간 좀 그런 것 같고, 이게 뭡니까 도대체?
예, 거문도 해풍쑥으로 만든 스콘입니다.
청정한 바닷바람 맞고 자란 거문도 해풍쑥을 분말로 만들어 스콘 재료와 함께 섞어주면 쑥콘 반죽이 만들어집니다.
거문도 해풍쑥 쑥분말 100%가 들어갑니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쑥향이 은은히 나면서도 굉장히 맛있어요.
흐릿한 빛깔을 뽐내는 반죽에서부터 은은한 쑥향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사장님이 거문도 해풍쑥을 스콘에 접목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여수에 살다 보니까 거문도 해풍쑥이 여수 특산품인 걸 알게 돼서 그걸로 좀 무슨 제품을 만들어서 여수를 좀 알렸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이리저리 고민을 하다가 이제 쑥 분말을 이용해서 이제 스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팥 앙금을 덮어 빚은 반죽에 계란물까지 두르면 모든 준비는 끝납니다. 오븐에 들어간 반죽은 곧 향긋하고 노릇노릇한 쑥콘으로 탄생을 합니다.
이름도
카페 안쪽에서는 쑥콘과 함께 즐거운 시간이 한창인데요. 쑥과 팥 앙금이 얼마나 찰떡궁합이길래 이렇게 미소까지 지으실까요?
너무 맛있어요. 쑥! 가장 중요한 게 해풍쑥, 쑥이 들어갔다는 거.
쑥 향이 쫙 나면서 안에 또 팥도 들어있어요. 팥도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맛있어요. 커피랑 마시면.
쑥콘과 또 다른 비장의 무기 쑥 라떼까지 쑥 한상 세트가 나왔습니다.
라떼 맛있겠네요.
감성 충만한 디저트. 네, 분위기가 일단 너무 멋지지 않아요? 네, 어느 휴양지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인데 먼저 이 집의 자랑 쑥콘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절반을 딱 갈라서. 야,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름도 그렇고 참 재료도 기발해요.
네.
야, 이거 보이는구나 이렇게. 네.
과연.
야, 이게 입에 딱 들어온 순간 쑥 맛이 확 나는군요. 특히나 거문도 해풍쑥의 이 약간 좀 그 씁쓸한 맛이 있어요. 특유의 맛이 있는데 그 맛하고 이 팥 앙금하고 팥 앙금이 좀 달달하잖아요. 요 달달함이 싹 어우러져서 어떻게 보면 씁쓸하지만 단맛도 쭉 올라오고 그리고 일단 먹었을 때 맛도 맛입니다만은 이 쑥 향이 쭉 올라오는데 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달기만 해도 부담스럽거든요.
투어의 피날레를 장식할 마지막 이색 디저트는 만두입니다.
확실히 여수가요, 어느 곳을 가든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관광지 중 한 곳인데, 와, 특히나 이곳은요, 오, 보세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대한민국의 소울푸드 만두를 찾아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곳의 만두가 다른 곳과 다른 만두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만두입니까 도대체?
네, 저희 가게에서는 삼합만두가 유명합니다.
삼합만두.
네.
그러면 어떤 재료가 들어갔어요?
여수, 네, 그럼 여수하면 삼합이잖아요.
네.
그런데 돌산에서 들어온 직접 생산한 갓김치, 담은 갓김치하고 새우하고 낙지, 그다음에 돼지고기가 국산 돼지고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갓김치. 와, 어떻게 보면 여수 바다의 그 맛하고요, 또 여수에 또 갓김치가 들어갔다 그러면 진짜 이건 말 그대로 여수를 대표하는 최고의 디저트 먹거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다른 가게에는 아마 이런 유명한 만두는 없을 거예요. 저희들만의 이런 특별한 만두, 삼합만두입니다.
이순신 광장 로타리에 위치한 이 가게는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만두를 찌기 시작하는데요. 가게 앞은 만두를 기다리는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정말 많죠?
다른 곳의 만두와 이곳의 만두와의 좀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만두피가 우선 부드럽고 또 알이 그 속이 꽉 차 있고 굉장히 촉촉하네요.
네.
아주 맛있습니다.
여수에서 뭐 삼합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네, 삼합만두 먹어보라고 왔습니다.
정성스러운 수작업이 부드러운 만두피의 비결. 얇게 편 반죽에는 여수 삼합 꽉꽉 채워주는데요. 이때 환상적인 양 조절이야말로 이 집만의 노하우. 그 맛이 정말 기대되는데요. 제가 주문한 삼합만두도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빛깔이 아주 좋죠.
대한민국 대표 디저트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영롱합니다. 네. 만두피가 굉장히 얇아서요. 네, 속에 있는 재료들이 다 비쳐요. 지금 보면 여기 낙지 같은 것도 보이고요. 안에 있는 내용물이 꽉 차 있다 지금.
야, 만두에 해물을 함께 먹는.
끝났어요. 끝났어 지금. 끝났어요 지금.
여수의 맛이 다 들어갔어요.
네.
식감이 와, 이게 만두피가요 너무 두꺼우면요 안에 있는 만두소의 그 본연의 맛을 잘 못 느낄 수 있는데 만두피가 굉장히 얇아서 일단 부드럽고 그리고 안에 있는 만두소에 있는 모든 재료, 낙지, 그리고 고기, 뭐 새우,
아, 그쵸.
근데 저럴만 해요.
거기다가 갓김치
네.
아, 제가 저분을 아는데 <laughs> 엄청 맛있어요, 나오는 액션이에요.
매운맛까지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습니다. 만두를 먹을 줄 아시는 분들 한 입에.
아. 찐 리액션.
네, 네.
한 입에 느끼는 확실한 행복, 여수의 맛을 품어 더욱 특별한 디저트 향연. 여러분도 여수에서 맛있는 행복 누려보시기 바랍니다.